안녕하세요, 봄파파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강력한 바람 그리고 우아한 디자인, 써큘레이터급 바람 범위를 자랑하는 새로운 필잇츠 초강력 무선 에어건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1분에 무려 11만 번 회전하는 BLDC 모터를 탑재하여 초속 35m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에어매트를 빠르게 충전하거나 차량 세차를 비롯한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발휘합니다. 버튼 한 번으로 4단계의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상황에 따라 최적의 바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대 3m 거리까지 바람을 도달해 넓은 범위까지 커버가 가능하며 흡입력 또한 뛰어나 에어매트 바람을 손쉽게 뺄 수 있고 세차용 노즐을 장착하면 차량 내부 청소까지 문제없습니다. 280g 초경량 사이즈로 손안에 쏙 들어오는 휴대성, 그리고 튼튼한 알루미늄 바디로 만들어져 가볍지만 내구성이 뛰어나 떨어져도 걱정 없습니다. C타입 충전을 지원하고 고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저 풍속 기준 최대 80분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캐시 인증을 받아 안전하며 1년간 무상 AS까지 지원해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 필잇츠 초강력 무선 에어건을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봄파파였습니다.